뭐 이런 게 생겼네. 안녕하십니까. 네, 반갑습니다. 자연을 사랑하는 남자 산타리입니다. 자, 오늘은 말이죠, 좀 색다른 곳에서 출발을 하는데요. 아, 여긴 김포공항이고요. 제주도 갑니다. 오랜만에 비행기 탈 생각에 너무 일찍 나왔어요. 그래서 <laughs> 어, 대기 시간이 한 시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음, 밥도 좀 먹고요. 그리고 오늘 이번 여행 목표는 어, 이제 올레길 십오 길을 갈 거고요. 계획은 없고요. 그냥 되는 대로 갑니다. 아, 월요일이고요. 근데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. 월요일도. 휴가철이라 그런지. 대한항공이고요. 멋있다. 비행기는 대한항공이지. 공항 한 바퀴를 다 돌아봤는데요. 먹을 때는 요 미미네 요거 하나밖에 없네요. 떡볶이집 미미네 국물 떡볶이 세트 구천구백 원짜리 식사고요. 이 독점이 무섭긴 무섭네. 네, 제주도에 도착했고요. 제주도는 한 이 년 만에 어, 다시 오는 거고요. 저녁에 도착을 해서요. 내일부터 올레길 걸을 생각입니다. 그러면 내일 뵙죠. 이 일차 아침이 밝았고요. 저는 오늘 십오 길을 어, 한번 걸어보려고 합니다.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서요. 좀 더울 것 같긴 하지만 올레길 걷기에는 참 좋은, 파란색은 정방향이고요. 주황색은 역방향으로 가는 겁니다. 저는 오늘 역방향으로 갈 거기 때문에 주황색 따라 이렇게 이런 길로 이제 가면 됩니다. 올레길은 그냥 산길만 있는 게 아니고요. 뭐 마을도 지나고 바다도 지나고 어느 데는 숲길도 지나고 해서 되게 다채로운데요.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. 심심하다 싶을 때는 뭔가 하나씩 나오는, 예, 그런 길이에요. 출발한 지 한 삼, 사 킬로미터 정도 온 지점입니다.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요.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고요. 올레길을 왜 걷냐 이렇게 물으시는 분도 계시는데요. 처음에 제가 올레길을 걸었을 때는 세월이 지나다 보면 이제 마음의 상처를 치유해야 될 시간이 좀 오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그때 선택한 게 올레길이었고요. 그때 참 위로를 많이 받았어요. 뭐 마음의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올레길을 한번 걸으면서 치료하는 거 추천드려요. 그래서 중독이 돼가지고 <laughs> 이제는 막 찾아다니면서 걷고 있어요. 대충 지도를 보니까 세 시간, 한 세 시간 천천히 해서 세 시간 반 정도면은 어, 십오 길, 뭐 십오 다시 비 요 길은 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중간에 카페 거리도 있고요. 해변도 좀 있으니까 해변에서 좀 놀고 카페에서 좀, 좀 쉬고. 제주도 역시 바람도 좋고요. 날씨도 좋고 파도도 좋네요. 애월 이제 카페 거리 쪽으로 왔습니다. 좀 이른 시간이라서 카페가 이렇게 문을 다 연 것 같지는 않고요. 어, 너무 일찍 왔네. <laughs> 시원한 음료수도 먹고요. 바다 색깔이 에메랄드 색깔 너무 예쁩니다. 제주도는 이렇게 바다 색깔이 예뻐서 참 좋아요. 적당한 카페는 못 찾았고요. 그냥 길가에서 예, 요거 하나 먹겠습니다. 카페가 문 연 데가 별로 없네요. 아, 여치, 아침 열 시가 안 된 상황에서는요. 그래서 저는 걸어가면서 적당한 곳에 가서 아, 대저 하나 먹겠습니다. 곽지 <laughs> 곽지 해수욕장 저쪽 길로 왔어요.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아름답네요. 그리고 이렇게 가는 길이 굉장히 예쁘게 돼 있습니다. 아마 십오 길에 여기가 아마 하이라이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. 날씨도 좋아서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. 아, 이곳은 자꾸 <laughs> 뒤를 돌아보게 만드는 매력이 있는 곳이네요. 와, 정말 정말 아름답습니다. 아, 우리나라 제주도 섬이 이렇게 아름다울 줄은 정말 몰랐죠? <laughs> 이국적인 느낌이 납니다. 아, 곽지 해수, 해수욕장에서 좀 해수욕을 좀 하다 갈 생각인데요. 얼마나 좋을지 좀 기대가 돼요. <laughs> 짜잔! 스노클링 장비를 갖고 왔습니다. 발바닥이 너무 아파. 와, 별로 안 차가워요. 물 맑은 건 뭐 말해 뭐해.
와, 여기 너무 좋은데. 와, 곽지해수욕장 이제 바로 가기 직전이고요. 여기 보십시오. 와, 너무 좋습니다. 여기에 다이빙하면 딱 좋거든요. 근데 마밤, 수영 금지. 아쉽죠? 곽지해수욕장 여기도 뭐 성수기인 만큼 역시나 어, 피서용품 여기 뭐 하려면 돈 내야 돼요. 여기 보시면 파라솔, 탁자, 의자는 삼만 원. 무료 그늘막 설치 장소도 있다고 합니다. 선이 있어요. 그래서 요 선 따라서 요 왼쪽은 돈 내는 곳이고 여기는 무료로 하는 곳입니다. 더워. 이쪽으로 나오니까요, 여기에 과물 노천탕이라는 곳이 있네요. 오, 희한하게 물이 짜지가 않아. 엄청 차갑고, 이거 용천수구나. 용천수입니다. 용천수. 네, 저는 그 아까 용천수에서 샤워를 했고요. <laughs> 네, 약간 부끄럽긴 한데 용천수 괜찮네요. 그냥 민물이고요. 사실 저기 샤워장에서는 성인은 삼천 원. 뭐 거기 갈 필요 없이 시간대만 맞으면은 뭐 용천수 거기서 네, 샤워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곽지해수욕장 끝나고요. 계속 이제 걸어가는 길입니다. 점심은 회국수, 회국수고요. 만 이천 원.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다. 음. 회가 너무 조금 들어가서 처음에 좀 빈정상할 뻔 했는데 생각보다 맛있었습니다. <laughs> 양념장이 맛있네. 국수도 국수지만 또 김치가 좀 다른 것 같아요. 떡볶이 맛이 나는 김치인가? 어, 좀 색달랐습니다. 제주도 김치가 좀 다른 것 같아요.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서 걷기에는 참 좋습니다. 좀 덥긴 한데 여기가 복덕개 포구라고 하는데요. 어, 굉장히 예쁘네요. 여기 이렇게 예쁘지? 아기자기하게. 짠. 돌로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네. 역시 올레길은 이런 아기자기한 면이 있어요. 여기서 인생샷 찍으시면 될 것 같네요.